자기 통제에 대한 이러한 과시는 여기까지는 있고요. 그들이 그렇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다라고 여기까지 만들어야 돼요. 가정하도록 이끈다는 있으니까. 스스로를 통제할 수 있다.
They can control.
They can control themselves. 자, 어떤 상황에서?
In which they can't do so. In situations.
자, 어떤 상황? In which가 where로 situation을 꾸며주는 거죠. 그들이 할 수 없는. 이렇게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것 중에서 보어가 뭐라고 했어요? 주어, 목적어를 부연 설명해 주는 말이고요. 얘는 무조건 품사가 뭐라고 했어요? 형용사라고 했어요. 형용사. 왜 형용사를 써야 돼요? 주어, 목적어가 되는 게 뭐예요? 주어, 목적어의 품사는 무조건 명사 종류라고 했죠. 명사 종류를 수식하려면 뭐가 필요해? 당연히 형용사가 필요하잖아. 수식이나 설명하려면 당연히 형용사가 필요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형용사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형용사를 취하는 동사가 우리 55쪽에 되게 많이 있다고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be동사부터 해서 맨 끝에 prove, turn out까지 뒤에 형용사 보어를 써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형용사는 하여튼 명사를 꾸며주거나 보어 역할을 한다. 그런데 부사는 뭐라고 했어요? 부사? 부사는 동사나 형용사나 부사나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거다. 그죠? 그래서 누가 누구를 꾸며주는지를 꼭 좀 잘 기억을 하라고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이거 기억나요? Such가 오면은 어, 형, 명의 순서지만 so가 오면은 형, 어, 명의 순서로, 그죠? 예, 이렇게 순서가 바뀐다. 그래서 우리가 so 말고 좀 짧은 단어가 있어요. How, so, as, too 이런 거예요. 그죠? 글자가 최소 3개밖에 안 되죠? Too까지도, how까지도. 그런데 4개, 4개짜리가 있어요. Such, what, rather, quite 이런 거는 좀 4개 이상이에요. 그래서 그런 단어들은 어, 형, 명의 순서로 간다. 이렇게 기억을 하면 기억이 오래 갈 겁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이라는 게 있다고 했었어요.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은 뭐뭐 하면 할수록 더욱더 뭐하다 라고 하는 그러한 관용적인 표현도 있다. 그거까지 잘 기억을 하면 돼요. 알겠죠? 자, 문제를 풀어보죠. 58페이지 봅시다. 1번 할게요. 주현아, 1번 해.
What
해석해보세요.
비록 그들이 더 긴
갈 길이 멀다 하더라도, 여전히 갈 길이 멀다 하더라도,
그들은 긍정적으로
긍정적으로 유지하려고 노력을 했다.
왜냐하면
왜냐면,
그들은 탱크에 연료가
그쵸. 약간의 연료가 탱크에 있었기 때문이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stay 뒤에 형용사 쓰는 거 중요해요. 2번이요.
Sad.
Sad가 정답이죠. 해석해보세요.
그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뭐가 내 할머니를
What?
슬프게 만들었는지 알 수 없었다.
What부터
무엇이
무엇이 우리 할머니를 슬프게 만드는지 추측할 수 없었다. 잠깐 봐봐. 슬프게니까 sadly 아니야? 어? 슬프게니까 sadly잖아.
made라서.
자, 맹목형이라는 게 있어요. 맹목형. 맥도날드 가면은 버거 이름이에요. <laughs> 자, 맹목형이라고 해서 형용사를 쓰고요. 자, 더 쉽게 얘기할게요. 이 형용사는요, grandmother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사를 쓰면 안 돼요. 무엇이 할머니를 슬프게 만드는지 나는 추측할 수 없었다. 그래서 made를 쓰면요, 뒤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형용사를 꼭 써야 돼요. 그래서 sad가 정답. 해석은 sadly로 해석은 돼요. 하지만 sad를 써야 된다. 3번
Cultural.
해석해보세요. cultural이야, culturally야?
네.
culturally. 해석해보세요.
음, 동, 남성.
동남아시아.
동남아시아.
안 갈 거야? 동남아시아 안 가봤어? 베트남 안 가봤어?
네.
태국 안 가봤어?
네.
동남아시아 아무데도 안 가봤어?
아, 발리가.
발리가 거기죠. 인도네시아죠. 인도네시아 발리. 좋아요. 선생님도 옛날에 그 뭐지? 가봤어요, 한번. 하세요.
동남아시아.
어,
그것과 비슷한 민족을
배경, 가지고 있다.
가진 그러나
어,
것은
근데 문화적으로는 인도와 가깝다. 그런 뜻이야. 질문이요. be동사 뒤에 형용사 오는 거잖아. 보어 필요하니까 형용사. 그래서 culturally 정답 아니야? 자, 얘는요, 얘가 형용사예요. 얘가 보어예요. 이거 closer 보어예요. 그러니까 is closer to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럼 얘는 뭐냐? 얘는 형용사를 수식하는 거예요. 형용사 수식이니까 부사 쓰는 게 맞겠죠. 그죠? 자, is closer to 뭐뭐와 더 가깝다라고 하는 얘가 형용사예요. 얘가 형용사. 형용사 부분 얘예요. closer가 형용사 보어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culturally가 정답. 4번
Such
해석해 보세요.
곡물 음식 곡물
식용작물의 교환이.
식용 작물의 교환이 이끌었다.
Far-reaching은 광범위한이라는 뜻이에요.
광범위한 결과.
어디요, 어디?
신세계와 구세계
구세계에서 매우 광범위한 결과를 초래했다.
모두.
자, lead to 알아두세요. 뭐 명사가 나와서요. 무엇을 초래하다. 야기시키다. 자, 우리 신세계가 어디예요? 신세계 백화점 얘기하는 거예요?
미국?
미국. 옛날에는 유럽이 중심이었거든. 세계의 중심은 유럽이었어요. 그래서 유럽에서 미국을 바라보는 거야. 그러면서 그 미대륙 있죠. 미대륙을 콜럼버스가 발견했잖아요. 그러면서 거기를 신세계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기들은 구세계라고 부르는 거고. 알겠지? 그래서 유럽 대륙은 Old World, 그리고 남미, 미국 대륙 그쪽을 신세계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Such 어용명의 어순. 5번 할게요. Someone helpful. 해석해보세요.
아니, 잠깐만요. 현주가 학교가 4시 반에
자, 그래서 그 someone, 그 anyone, no one 이런 것들은 다 형용사가 뒤에서 수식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someone helpful 이렇게 가야 돼요. 해석해 보세요.
저는 도움이
도움이 되는 누군가.
누군가로 공부뿐만 아니라
도움이 되는 누군가 뿐만 아니라
가치 있는 자원.
가치 있는 자원으로. 자, 이렇게 된 거예요, 우리 책.
그래서 A는 B로 간주되는 거니까 가치 있는 누군가 뿐만 아니라 도움이 되는 누군가 뿐만 아니라 가치 있는 자원으로 넌 간주되어진다. 여겨진다. 이렇게 하면 돼요. 1번이요.
침팬지는
해석해보세요.
발전은 자동적인 과정이 아니기 때문에 너는 의도적으로 자라야 한다.
의도적으로 성장할 필요가 있다. 자, 이거 잘 보세요, 여러분. 형용사 쓰는 거잖아요. grow 뒤에. 자, grow가 뭐뭐가 되다라고 해석이 되면 형용사 맞고요. 얘는요, 얘는 성장하다라고 하는 자동사이기 때문에 뒤에는 부사가 와야 돼요. 부사. 자, 불완전 자동사 되다라고 해석이 되면은 뒤에 형용사가 필요해요. 뒤에 형용사가 필요합니다. 뭐뭐가 되다라고 할 때. 그죠? 이렇게 해석이 되면은 형용사가 필요해요. 반면에 자라다, 성장하다 라고 하면 그때는 부사가 필요해요. 왜냐면 동사, 얘는 이거면 주어 수식, 얘는 동사 수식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누구를 수식하는지를 생각을 좀 해야 돼요. 알겠죠? 여기서는 그냥 성장하다라는 뜻입니다. 2번이요.
맞아요.
해석해보세요.
어, 음, 현명,
sensible이 뭐죠? 현명한, 지각 있는.
현명,
sensitive는
세시,
민감한. 그죠? 그래서 지금 봐봐. 여기도 봐봐. Perfect 아니야? Perfect? Perfect 쓰면 안 돼? 왜?
세시,
요게 형용사야. 요게 형용사. 그리고 그 앞에 이 형용사를 수식하는 그냥 부사구인 것 뿐이야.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perfectly sensible. 완벽하게 지각 있는 것처럼 들려. 이렇게 되는 거죠. 완벽하게 지각 있는 것처럼 들린다. 이런 뜻. 3번.
Freely.
해석해보세요.
어떠한 예술가들 인상주의의 영향으로 떨어진
인상주의 영향력 하에 놓여 있는 몇몇 예술가들은.
영향력 하에 있는 어떤 예술가들은 전보다 더 자유롭게 그림을 그렸다.
그래요. 그러면 이 freely가 누굴 꾸며요?
Paint.
페인트를 수식하는 거니까 당연히 부사를 쓰는 게 맞아요. 4번이요.
맞아요.
해석해보세요.
줄타기 장인인 김영철
줄타기 대가인 김영철의 퍼포먼스.
행동을
뭐라고?
고 본 후에 나는
공연. 본 후에 줄타기.
줄타기에 관심이
Walking the tightrope가 줄타기 하다라는 표현이에요. 줄타기 하는 거에 관심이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게 되는 거니까 ed 붙이는 거 맞죠? 5번이요.
수.
해석해보세요.
반드레는 공연 수행했다. 정확한 분석.
정확한 분석을 해서 so that 구문이야. That. 그래서
신사가 그가 결백한 걸 발견했다.
그가 무죄라는 것을, 판사는 그가 무죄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 다음 페이지요.
이지
1번. Easy. 왜 easily 하면 안 돼?
how
이게 원래, 아니, how 뒤에 형용사 와도 되고 부사 와도 돼. 그건 이건 어떻게 봐야 되냐면 이걸 봐야 돼, 얘들아. 이렇게. 여기 뒤에 뭐 있어야 돼? 여기 뒤에.
형
형용사 있었다. 이 형용사가 앞으로 나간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이거 형용사 쓸까 부사 쓸까 나오는 문제가 나오지? 그러면 원래 문장으로 놓고 한번 생각을 해봐. 그것은 쉬워질 것이다. 그래서 it will be easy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how가 들어가면은 how는 형용사 부사를 붙여 쓰거든. 그래서 얼마나 쉬운지, 그것이 얼마나 쉽게 될 것인지 보여주기 위해서 너는 아이에게 그것을 하도록 허락하는 게 어때? 이런 뜻이야. Why don't we? 뭐뭐 하는 게 어때요? 허락하는 게 어때요? 아이가 그것을 하도록 뭐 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얼마나 쉬운지를. 2번
Commonly.
commonly 해석해보세요.
그는 주트에 색칠하곤 했다.
Jute는 몰라도 돼요. 뭐 황마라는 건데 몰라도 돼요. 자, 동격이에요. 자, 황마가 뭐야?
주로 옷이나 밧줄을 만드는 데 사용된다.
그치. 공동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물질. 자, 이 공통적으로라는 말이 봐봐요. 원래는 이런 문장이었어요. 원래 이런 문장. 근데 이게 생략된 거지. 그리고 이거 기억나? be동사 플러스 pp 사이에 올 수 있는 말은 무조건 부사밖에 없어. be동사 플러스 pp 사이는 무조건 부사밖에 안 들어가요. 그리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얘가 이 동사 used를 꾸며주는 거거든. 그러니까 당연히 pp밖에 쓸 수가 없겠지. 그죠? 그래서 인간 역사의 그 천과 밧줄을 만드는데 공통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물질인 황마에다가 그림을 그리곤 했다. 이런 뜻입니다. 3번.
Something terrible.
그쵸? thing으로 끝나는 단어는 후치 수식한다고 했죠? 그래서 something terrible 이렇게 하면 되죠? 해석해보세요.
만약 누군가 이 메모를 찾는다면
이 메모를 발견한다면, 누군가가 이 메모를 발견하면
그것은 무언가 심각한 일이 발생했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이다.
심각한 무슨 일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즉시 경찰에 알려주세요.
경찰서에 그것을 즉시 신고해 주세요. 4번.
Safe.
자, 이거는 이거예요. keep 목적어 형용사입니다. 해석해 보세요.
도시에 있는 나무들은 사람들을 자연 재해에 지켜줄 뿐만 아니라 편안한 환경을 제공해.
재, 로부터. 그렇죠. 그래서 keep 목적어 형용사 5번.
7.
해석해 보세요.
콜롬비아 공원?
콜롬비아 교환은
응.
대명사니까, 그 대문자니까 그냥 그대로 해석하면 돼요. 콜롬비아 exchange는
인간 역사에 다른 인간 사건보다 훨씬 중요.
인간 역사에서 다른 사건들보다도 더 중요하다. 여기 봐봐요. 비동사란 말이에요. 비동사. 비동사니까 당연히 형용사 써야 돼요. 보어 역할을 해야 되는 거니까. 그죠? 좀 쉬었다 할까요? 주연아, D번 하자.
Spending time with
Spending time. 그 wood에 s가 붙으면 숲이 돼요. 원래 wood는 나무인데 그 field에 형용사 필요하죠? 2번 할게요.
Are quite difficult to observe.
Quite a 혁명이죠? 3번이요.
The less people to use than elsewhere
우리 원래 문장 이렇게 하는 거야. 오래된 오솔길이 덜 이용된다. 영어로 해보자. 오래된 오솔길이 이용되어져요. 덜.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근데 우리는 뭐 필요해요? 얘를 비교급으로 앞으로 빼면서 the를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the less the old trail was used, the faster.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원래는 뭐야? It dries up faster. 그죠? It dried up faster. 이건데 faster 앞으로 뺀 거지. 4번.
$50 lost in cash is considered separately from the $50 cost of
그렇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이렇게 하면 안 되니? 이렇게? 어? Separately야 아니면은 그냥 separate야?
Separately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생각을 하면 바보. 왜? 봐봐. Consider 목적어 형용사. 근데 목적어가 앞으로 나가도 주어가 돼도 형용사는 그대로 써야 돼요. 해석은 따로따로 별개로 간주되어지니까 왠지 여기를 꾸미는 느낌이 들거든. 근데 이거거든, 이거거든. 목적어를 형용사로 간주한다. 자, 형용사를 쓰는 이유, 목적어를 수식하는 거니까. 그래서 뭘 써야 돼요? 형용사를 쓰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separate. Separate가 정답. 5번. 그래서 4번 문제 조심해야 돼. 이거 시험 문제 되게 잘 나와요. 대부분 애들 다 separately 하고 있잖아. 좋다고 또 그렇게 쓴단 말이야. 그럼 다 틀린다는 얘기야. 5번. <clears throat>
The separate to events how big the galaxy.
자, how, 그 다음에 형용사 big, 그 다음에 주어 a galaxy is 이렇게 하면 되죠. 1번이요.
The stronger the force an athlete become to be lifted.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것도 선수를 들어 올리는 힘을 영어로 해보면 the force to lift the athlete becomes stronger거든. 근데 이 stronger가 여기 원래 stronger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얘가 the를 붙여가지고 앞으로 나간 거죠. 2번.
Living in galaxies can More than
그죠? 이렇게 하면 돼요. Turned out 뒤에 형용사 오는 거죠. 3번이요.
Sensitive topic without hurting others' feelings.
Rather 어형명 without hurting others' feelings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rather a sensitive topic without hurting others' feelings. 4번.
Like as thin as a withered branch of a tree.
자, thin 형용사 써야 돼요. 뭐처럼 말라 보이냐면은 withered 시들어버린 branch 나무가지 나무의, 그죠? 이렇게. 5번.
Might find it more attractive than you think.
Might find it more attractive than you think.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우리가 형용사에 ly를 붙이면 부사가 되고요. 명사에 <clears throat> ly를 붙이면 형용사가 되는 거 있죠. 이게 원칙이죠. 이게 원칙이지만 이 원칙 말고 불규칙적으로 쓰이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거기 보세요. 풀이 전략 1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Late, 늦은이라는 형용사 또는 그 명사 앞에서는 고인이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the late 김일성 하면 뭐야? 고인 김일성 이렇게 되는 겁니다. 죽은 김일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late가요. 부사도 쓰여요. 그래서 늦게라는 부사도 돼요. 그리고 또 ly를 붙잖아요. 그럼 뜻이 완전히 달라져요. 최근에라는 뜻이 완전히 달라지죠. 봐봐요. Near, 가까운, 가까이라는 형용사 부사 다 돼요. 근데 nearly 하면 뭐야? 거의라고 해서 뜻이 완전히 달라져요. Hard, 단단히 열심히라는 형용사 부사거든. 근데 hardly 하면 뭐야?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라는 완전히 다른 뜻. 근데 특히 얘들아, hardly는 옆에 보니까 하자마자라는 뜻이 있네? 이게 왜 그래? 야, hardly가 하자마자라는 뜻이 있어? 있냐고?
그런 그런
뭐라고? <laughs> 그 다음 페이지 잠깐 보세요.
함정 피하기를 좀 볼게요. 함정 피하기. 함정 피하기 보시면요. 자, 주어, had, hardly, pp, 그 다음에 when이나 before 쓰고 <clears throat> 주어, 과거 동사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뜻이 점점점 하자마자 뭐뭐 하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무조건. 그러면 이때 어때? 이 hardly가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간다는 뜻이에요. 이 hardly가 하자마자. 자, 그리고 얘들은 도치도 가능해요. 도치도. 왜? hardly를 문두로 빼면 어떻게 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똑같이 쓰면 돼요. 사실 콤마는 찍지는 않는 거야. 왜냐면 접속사가 when이나 before라는 접속사 있죠? 그래서 콤마를 사실 찍지는 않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써도 돼요. 두 가지가 같은 말이에요. 다 하자마자 하다. 이런 뜻입니다. 알아두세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 다음에 63페이지 잠깐 보세요. 63페이지. 63페이지를 보시면 일반 동사는 대동사로 쓴다는 걸 기억하자. 이거 되게 중요해요. 시험 문제 되게 잘 나와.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앞에 동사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접속사. 접속사라면 우리가 and but 이것도 있지만 이거 than 같은 것도 접속사예요. as도 접속사예요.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이 동사를요, 앞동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앞동사가, 이 앞에 있는 동사가 be동사, 조동사잖아요. 그러면 이 동사는요, 그대로 써야 돼요. 똑같이 be동사, 조동사로 써야 돼요. 근데 앞에 있는 동사가 일반 동사야. 그럼 뭘로 써야 돼요? do동사를 쓴다는 얘기예요. do동사. 물론 <clears throat> 시제에 따라서 does를 쓸 수 있어요. 주어가 만약에 3인칭이었으면. 또는 과거면은 did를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다. 그런 얘기. 그 얘기가 바로 풀이 전략 1에 있는 말이죠. 그래서 A번 볼게요. 많은 사람들은 몰라요. 반 고호와 폴 구인이 한때 함께 일을 했다. 몇 주 동안. 하지만 그들은 사실 그렇게 일을 했다. 이런 뜻입니다. 모르지만 사실은 그렇게 일을 했다. 함께 일했다. 그래서 일반 동사 worked together를 가리키는 거거든. 그러니까 뭘 써줘야 돼요? did를 쓰는 거예요. did를. 알겠죠? 왼쪽도 니글 마스크는, 가봉에서 나온 니글 마스크는 특별한 의미가 있다. as는 처럼이라고 하면 돼. 아프리카에서 사용되어지는 어느 종류의 마스크처럼 이런 뜻이야. 그럼 마스크가 특별한 의미가 있다라고 하는 일반 동사를 가리키는 말이겠죠? 그래서 뭘로 받아야 돼요? do동사로 받아야 돼요. 그래서 정답이 does. has를 쓰면 안 돼요. has는 조동사로 쓸 때는 물론 쓸 수는 있어요. 뭐 현재 완료일 경우에. 근데 지금 현재 완료 얘기하는 게 아니죠?
그 다음에 풀려 이 보세요. 일반 동사 앞에 do동사가 쓰이면 뭐 된다고요? 강조가 된다. 강조. 그래서 giraffes keep standing all the way, all day long, but they do sleep 이렇게 되는 거예요. D번도요. We do apologize 이렇게 되는 거죠. We does 이런 거는 진짜 중학교 1학년도 그런 실수는 안 해. We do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대부정사는 to부정사의 내용이 앞에 나오잖아요. 그럼 to부정사 내용을 또 쓸 필요 없이 그냥 to까지만 딱 쓰는 거야. 그러니까 동사의 내용이 to부정사에 또 들어가. 그러면 뭐야? to만 딱 쓰란 얘기예요. 그게 바로 대부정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64페이지부터요. 어디까지 풀어오시냐면 72페이지까지 풀어오세요. 물론 시험 대비 하는데 어쨌든 혹시 안 할 수도 있으니까 우선은 여기까지 풀어오세요.